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오늘은 여기가 이제 거제도 어, 어, 이수도, 이수도라는 곳인데 우리 노회 우리 임원 목사님도 순례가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방 하나 이렇게 비워가지고 밖에서 그냥 있으라 하고 제가 이제 메시지를 하는데, 우리 교사들과 함께하는 이런 귀한 시간이 참 놓칠 수가 없고, 아, 특별히 제가 뭘 메시지를 많이 하는 것보다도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역사 있을 때까지 우리가 누리고 기다리고 기도하는 중심을 가지고 함께 모입니다. 어, 작은 모임이 어느 날 시간표가 되어지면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귀한 우리 모임들이 앞으로 교사선교 모든 현장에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귀한 전도학교가 꼭 되어야겠습니다. 우리가 받은 이 복음 참 생각할수록 감사합니다. 저의 인생을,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버렸어요. 참 하나님 없는 죽음과 저주, 재앙의 이 인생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생명의 인생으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우리가 이 생명을 얻었는데 당연히 이 생명이 넘치게 돼 있고 자라기 때문에요. 생명이라는 것은 항상 자라게 돼 있거든요. 그리고 이 귀한 생명은 풍성한 열매로 증거를 와서 어느 날 우리는 그냥 생명을 누리고 열매를 맺는데 그 열매들이 흩어지고 전달되어서 우리를 통하여 곳곳에 또 생명의 열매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이게 전도운동이거든요. 그래서 이 생명이 풍성한 이 축복이 이 바울이 누렸고 또 히브리서 기자가 누렸고 정말 이 귀한 이 축복이 이제 넘쳐서 우리에게까지 왔는데 이제 우리가 응답받을 시간표입니다. 또 지금까지도 여러분 오직 이십사, 이십오 정말 영혼의 이 가장 중요한 이 생명의 비밀을 누리고 많은 열매를 가지고 왔는데 오늘 특별히 여러분의 현장에 이런 시스템을 세우는 이 생명의 시스템, 생명이 넘치는 시스템, 생명이 확산되는 시스템, 이 귀중한 응답을 놓고 오늘 묵상과 치유하는 지교회, 한마디로 생명이 넘치고 생명이 전달돼서 이 땅의 사주팔자 운명과 죽음과 저주를 완전히 바꾸는, 흑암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는 귀중한 축복의 응답. 아, 이것이 오늘 기도의 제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처럼 저는 응답을 받아야겠죠. 참 묵상의 최고의 이 응답 통해서 열두 군데 정도가 아니라 바울은 뭐 이야기하면은 우리가 보통 일곱 군데 이야기하는데 뭐 그 이상 되어집니다. 정말 우리는 지금 목회자로서 열두 제자를 세우신 이 예수님의 이 사역처럼 열두 사도를 세우고 결국 열두 대교구의 응답 받듯이 저는 그 응답을 받는데 교회와 또 대학과 중남미와 또 많은 어떤 오세아니아 이런 부분들, 그래서 이런 많은 부분들을 놓고 좀 도전하고 특히 우리 교사 선교국에 어떻게 하면 각 지부마다 또 이삼칠 교육 현장 속에 이 큰 이 그림을 가지고 응답받을까 저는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보고 하라는 것이 아니라 제가 계속 기도하고 또 응답을 좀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한 지역에서 이 묵상과 치유 응답, 정말 생명이 넘치고 생명이 전달되는 이 묵상과 치유 운동을 지금부터 칠십 인 제자로서 여러분 지역을 떠날 수 없고 여러분의 가장 중요한 현장을 우리 버릴 수 없기 때문에 뭐 하나님 갑자기 여러분을 목사로 사도로 부른다면은 뭐 여러분도 엉망이겠습니다만은 그럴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여러분 일단 한 지역에 칠십 인 제자로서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그 지역에 이제는 파수꾼이 되어지고 그 지역에 정탐꾼이 되어지고 그 지역에 실제로 깃발을 드는 사람 되어서 참 생명을 원하는 사람은 다 모이도록, 생명의 이 귀중한 축복을 아는 사람은 정말 다 살아나도록 우리 함께 응답받는 교사 선교국의 중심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함께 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서론적으로 지교에서 제일 필요한 것이 뭐냐? 이번 주간에 물론 제일 필요한 것이 전도 선교고 뭐 여러 가지겠습니다만은 아, 이 생명이 넘치도록 하는 것, 생명의 역사가 전달되도록 하는 것, 아, 이게 묵상과 치유구나. 그래서 우리는 묵상운동과 치유운동 똑같습니다. 묵상운동, 뭐 복음 묵상하면 다 치유되고 치유의 역사, 생명이 넘치고 생명이 전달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묵상과 치유운동에 한번 삼온을 하는 겁니다. 삼집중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실제적으로 오늘이 생명이 넘치도록 말씀, 기도, 전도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오늘부터 내 평생에 하나님 정말 이 귀중한 생명과 이 많은 현장에 응답을 놓고 집중하는 거예요. 아침부터 정말 저녁까지. 우리 선생님들은 참 성실하지 않습니까? 아침부터 스케줄을 가지고 낮과 정말 밤에 모든 스케줄을 가지고 다 움직이지 않습니까?
내가 볼 때는 선생님들 중에 무기력한 사람이 없어요. 물론 이제 불신자들은 다 무기력하고 억지로 버티고 그래 정신과 약 먹으면 살지만은 여러분은 아니잖아요. 신분 권세, 특히 칠칠칠의 보좌의 축복, 정말 보좌의 능력 가지고 보좌의 그 인도 속에서 정말 그 성삼위 하나님의 보좌의 시간표 따라 말씀 따라 응답받는 귀한 선생님이잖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나의 현장에 이제는 이 귀중한 응답을 놓고 이제 집중하는 겁니다. 이십사 하는 사람은 못 말립니다. 결국은 우리는 복음 가지고 지속하는 사람은 못 말립니다. 그래서 저는 복음 가지고 하는 게 없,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대하고, 그리고 중남이 하락하니까 멍하게 그게 거리가 뭔지 뭐 돈이 많이 들어간지 안 들어간지 모르고 그냥 지속하는 겁니다. 이십사 하는 거죠. 그게 하나님 나에게 주신 사명이니까. 그래서 그 이십사 계속 하니까 응답이 오는 거예요. 뭐 이십 년 이 응답 오는데 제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십 년 동안 이 귀중한 이 축복 속에 응답을 받지 못했다면, 이십사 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아, 그러면 저하고 우리 교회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또 다른 사람을 통해서 하셨겠죠. 그러나 나는 그냥 한마디로 영적으로 이 생명의 풍성함도 또 많은 현장을 살릴 수 있는 이 귀중한 이 응답들을 말씀 따라 응답받는 걸 다 놓쳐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참 감사하게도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 속에 정말 제가 아멘할 수 있는 힘을 주셔서 아멘 하면서 하나하나 하는데 하나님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부터 그리고 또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부터 제일 필요한 것이 뭐냐? 이 주신 말씀, 이 복음의 묵상, 전도 선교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의 이 묵상, 그걸 통해서 내 인생이 어떻게 바뀌어야 될지, 내가 일심전심 지속의 이 비밀이 무엇인지, 정말 내가 필요하고 당장 정말 이 절대적인 거, 이 당연한 것이 무엇인지, 이런 많은 메시지가 지금까지 우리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많은 부분들 속에 어느 날 보니까 각인이 바뀌어 있어요. 저의 각인은 옛날 교단의 각인도 아니고 또 어릴 때부터 태어났던 유교적인 배경도 아니고 제가 조금 바뀐 것이 그런 것이다. 물론 아직도 좀 남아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만은 이런 부분이 싹 사라지니까요. 내게는 불신앙의 부분이 잘 안 생기는 것 같아요. 감사하게도. 그렇죠. 많은 큰 일은 하지 못하지만은 적어도 이게 맞다 안 맞다 된다 안 된다 하지는 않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다리고 가고 정복하고 깃발 들고 제자 키우고 또 그 제자들에게 미션 주고 또 함께 기도하고 필요하면 영육간에 이 후원하고 이런 축복이 지속되는 이런 부분이 저에게 있는 것 같아요.
저 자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죠. 복음에 집중되어서 훈련받은 결과고 이 복음을 묵상하면서 제가 완전히 치유받은 결과죠. 각인된 이 축복의 결과죠. 이게 어느 날 머리가 바뀌었어요. 내가 바뀌었어요. 이게 내가 바뀌니까요. 참, 아무튼 다른 우리 목사님들은 오늘 또 뭐 우리 포럼 하면서 했는데 정말 건강이 진짜 따라줘야 한다면서 중남미나 뭐 계속 그렇게 다니니까요. 근데 건강이 따라준다 안 준다 없습니다. 사명이 있는 것이 힘이고 사명이 있는 것이 수명이고 사명이 있는 것이 응답이고 사명이 있는 것이 진짜 우리의 모든 부분에 참 새로움이고 새 응답이고 정말 하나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그 은혜와 힘이 보좌의 축복이 임하는 비밀입니다. 아, 그래서 계속 하나님은 이 복음과 함께 우리에게 계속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다락방부터 시작해가지고 계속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셔서 어? 진짜 티씨케이부터 시작해서 빈곳이니 그 다음 이삼칠이니 오천 종족이니 계속 지금까지 왔지 않습니까? 이게 어느 날 전도자로 다 그러니까 거기에 마음도 따라가고 몸도 따라가고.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시달리던 우울증, 정신문제, 뒷골 땡기는 거 이런 게 없어진 거예요. 치유가 되어진 거죠. 그만큼 말씀 속에 계속 주야로 묵상하는 이 훈련과 응답을 받은 부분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느 날 보니까 정말 세계복음화 하는데 아주 중요한 이 응답들을 몸과 모든 정신과 이런 건강함을 하나님 주신 거예요. 오력을 하나님 주신 거예요. 아, 참 감사하죠. 나의 영혼이 하나님과 소통되면서 내 영혼이 하나님으로 즐거워하고 생명이 넘치고 평안이 넘치고 기쁨과 안식이 넘치고 새 힘이 넘치고 하나님의 보좌와 통하면서 그 음성을 듣고 그 인도받고 그 축복을 누린다는 것은 말할 수 없는 축복입니다. 우리 귀한 선생님들이 그 축복을 누리고 함께하는 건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영혼이 치유되어서 우리의 인생과 보좌가 통하고 그 보좌의 그 인도와 역사 따라서 내 인생을 살고 응답받는 것은 참 감사한 일이죠. 그래서 이 운동을 이제부터 나의 현장의 시스템이 되도록, 우리 교사선교 곳곳에 시스템이 되도록 이제부터 정말 묵상과 치유하는 치유에 응답받는 귀한 기도 제목 가지고 한번 새롭게 한번 이십사 새롭게 한번 우리가 도전하고 응답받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우리에게는 묵상의 모델이 있습니다. 또 치유의 모델이 있습니다. 우리 김신태 장로님과 또 치유팀이 응답받는 그런 모델이 있잖아요. 그런 모델과 함께 또 여러 교회와 또 우리 단체에 이래저래 응답받는 모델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스님들은요, 그런 부분에 딱 가서 정리도 하고 응답받으면서 우리 스님들 한 분 한 그 스님들의 특성 가지고 한 분 한 분의 응답. 그럼 우리 스님들이 살아나는 그 증거가 결국 선생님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이 살아날 비밀이거든요.
내게 먼저 은혜 주시는 것은요, 그대로 다른 사람에게 전달될 은혜거든요. 그러니까 그 축복 속에 우리가 묵상과 치유하는 시스템, 지교회를 세우는데 파수꾼이 되고 이십사 하는 겁니다. 정탐꾼이 되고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 한번 이래저래 정탐도 해보는 겁니다. 명상이나 또 이런저런 많은 우리 삼단체 부분들, 또 불교에 사는 것들 다 정탐을. 그리고 정탐을 하는 것은 아, 결국 그것을 무너뜨려야 되거든요. 그게 아님을 무너뜨리고 이게 진짜인 것을 증거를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이십사 시를 우리가 하면서 오늘 응답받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우리가 정말 묵상과 치유하는 지교에서 다섯 가지로 응답받는 부분들, 영혼이 살아나고 정신이 살아나고 몸이 살아나고 전도 선교가 살아나고 이 땅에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이 교회가 살아날 수 있는 이 귀한 축복이 바로 우리 묵상과 치유운동을 통하여서 우리가 생명의 풍성함이 일어나도록 해서 우리가 응답받는, 그러게는 다섯 가지로 오늘 길게 말씀을 하지 않겠습니다만 첫 번째로 말씀 아니겠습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우리 인생의 영적 문제를 알게 하고 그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는 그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이 복음과 이 찬양이 온 땅에 울려 퍼졌습니다. 지금은요, 저 중남미 정글에는요, 이 찬양이 막 울려 퍼져요. 이 메시지가 울려 퍼져요. 일부러 다른 메시지 많이 어, 전달도 안 했습니다. 이 구원의 길 메시지와 이걸 묵상하면서 이 찬양을 하면서 정말 그 현장이 지금 살아나고 있고 그 몇천 년 동안 내려오던 그 부족의 이 문화들이 바뀌고 있습니다. 왜요? 렘넌트들이 일어나서 영향력이 있으니까 결국 영향력이 있으면 거기서 모든 변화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확한 바로 흐름, 말씀의 흐름, 복음과 전도 선교의 이 응답, 한 개인이 자기 현장부터 땅끝까지, 그리고 한 교회가 거기서부터 땅끝까지, 우리 단체가 지금까지 복음운동 시작해서 삼십 년인데 앞으로 가야 될 현장이 너무 많습니다. 그 응답까지 흐름이 생기는 거죠. 그런 가운데 우리 전도자들과 우리 모든 만나는 제자들이 나의 말씀, 나의 오늘이 있어야 될 거예요. 나의 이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복음이 살아있고 나의 사명이 있는, 나의 언약이 있는 귀중한 바로 말씀. 그래, 이런 것들이 구체적으로 이제 묵상을 통하여서 할 수 있도록 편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메시지도 하고 정리도 하고 기도문도 쓰게 하고 또 지금까지 나온 모든 메시지를 가지고 시간표 따라 훈련하기도 하고 필요하다면 일 차 합숙도 하고 뭐 여러 이제 응답을 받는 거죠.
그래서 정말 이 말씀의 능력, 복음의 능력과 그 역사의 흐름이 시작되고 우리에게 응답받을 수 있는 그런 지교의 응답. 그 다음 두 번째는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신분 권세 속에서 보좌의 축복이 임하도록 기도하는데, 이 말씀, 복음의 말씀에서 나온 나의 이십사, 나의 꿈, 나의 언약, 나의 비전, 나의 진짜 마음속에 살아서 역사하는 그 그림이 있지 않습니까? 그대로 바로 나의 고백이 되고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내가 하나님께 그 말씀을 다시 돌려드리는 거예요. 왜요? 나의 소원입니다라고 돌려드리는 거예요. 나의 소원이고 나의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곧 나의 뜻입니다. 돌려드리는 거예요. 그 기도. 그러면 하나님이 딱 오케이 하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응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좌의 능력이 나타나서 우리에게 날마다 변화가 일어나고 이십오 시의 축복, 내 인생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로 이루어진 나의 현장, 나의 사역, 나의 생명의 풍성. 여기서 우리는 영원한 작품이 오는 것이 않습니까? 어느 날 보니까 지교회가 세워져. 어느 날 보니까 한 나라의 시스템이 세워져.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나라의 일에 가장 귀하게 쓰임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작품을 만들 수 있는, 하나님의 작품을 만들 수 있는, 그렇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놀라운 아름다운 이 하나님의 생명의 작품이 넘칠 수 있는 이 축복이 우리 교사선교국 정말 지교회마다 일어나요. 그래서 이제 지교회를 세우는데 우리 마음을 다 담고요. 내 생을 거는 겁니다. 정말 이 땅에 생명 살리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비밀 아닙니까? 나에게 생명 주파는 내 운명을 바꾸는, 나의 모든 죽음에서 저주에서 완전 생명을 바꾸는데, 그러면 나는 이 귀중한 은혜가 무엇인지 알고, 그리고 이 생명운동 하기를 원해서 나를 하나님이 쓰신 그게 감사하잖아요. 그렇다면 이제부터 이십사 하는 겁니다. 내 생을 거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귀중한 인도를 받는 거죠. 그렇게 할 때 우리가 조금 더 삶 집중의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그렇죠. 제가 이러보니까 호흡이 잘 안 되니까 나중에는 기도도 좀 그렇고요. 말씀 사역하는데 좀 지장이 많더라고요. 의도적으로 저는 호흡을 좀 길게 많이 합니다. 뭐 유목사님 하는 거나 또 전도 한 많이 가르치는 부분에 다른 못 따라가고요. 호흡을 일단은 충분히 내뱉고 서면서 길게 하고 천천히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제 운동하면서 해보거든요. 어, 우리 헬스장에 가서 딱 이렇게 잡고, 그 우리 맥박 잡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 우리 체크하는 거 딱 잡고 한번 해보거든요. 호흡을 길게 할 때 하고 짧게 할 때 하고 맥박수가 달라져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굉장히 평안한 가운데 하니까 내가 좀 빠르게 움직이는데도 그만큼 옛날만큼 백, 한 사십 정도 맥박수가 된다면 한 백십오, 이십 정도 그 밑으로 내려가는. 그럼 빨리 막 움직이 달리는데도. 아, 이런 거구나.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내 몸과 영혼과 혹시나 정신적으로 힘들면 그 부분과 여러 가지 상태를 하고 나에 맞는 호흡을 찾아가면서 응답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상황에 맞게 좀 호흡 조절법, 호흡법이라보다도 호흡 조절법, 길게 짧게 동동 그런 여러 가지지 않습니까? 아니면 좀 뭐 여러분이 멈추기도 하고, 아니면 좀 급하게 몇 번 쉬기도 하고, 그것은요, 여러분이 나름대로 여러분 한번 응답 받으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특히 뭐 성질이 급하다든지, 막 불안하다든지, 조급하다든지, 우울하다든지, 이런 건 굉장히 천천히 깊게, 길게 이렇게 딱 되고요. 기도가 될 만큼 딱 된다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기억날 수 있으면 참 좋거든요. 근데 예전에 우리 호흡을 배워보면요, 호흡하다가 기도 놓치고 말씀 놓치고 좀 말씀 생각하면 호흡 놓치고 자꾸 이렇게 돼요. 그거 조금 더 하니까 여기에 이제 말씀도 호흡 아예 천천히 하니까 그냥 말씀도 기억되고 기도도 되어지고. 근데 굉장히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한 부분이 다르더라고요. 그럼 내 혼자 막 그냥 생각하면서 사역하는 거하고 이렇게 길게 호흡하면서 기도하면서 사역하는 거하고는 다르더라고요. 이런 부분이 이제 조금 우리 깊게 말씀이 묵상되어지고 깊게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다. 특히 우리가 건강 회복, 우리 에너지가 다 떨어지기 전에, 바닥이 나기 전에, 그렇죠. 바닥이 나면은 참 회복이 힘듭니다. 일단 암세포를 못 이깁니다. 우리가 면역이 약하면요, 일단 암세포를 못 이기고, 그리고 뭘 못 이기냐면은 바이러스를 못 이깁니다. 우리가 이게 면역이 완전히 떨어지면요, 그래서 폐렴이나 이런 거 들어오면요, 못 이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제가 항상 삼십 퍼센트 좀 남겨놔라. 묵상하고 호흡하고 뭔가 할 수 있도록. 근데 선생님들은 안 되잖아요. 삼십 퍼센트 남겨놓고 싶죠. 참 여유있게 칠십 퍼센트만 일하고 삼십 퍼센트는 쉬고 싶죠. 근데 학교, 또 집, 교회, 이거 뭐 매일마다 막 돌아가니까요. 그때 여러분 호흡이나 이런 걸 가지고 여러분이 이렇게 힘을요 비축할 수 있고, 또 오 분만 호흡하고 기도하면 이게 풀로 찰 수까지는 안 되더라도 어느 정도까지는 좀 찰 수 있도록. 그러면 밤에 자기 전에는 틀림없이 힘이 좀 남아 있어야만요, 잠도 잘 오고 힘이 남아 있어야만, 그리고 호흡하면서 또 새로 이 영적으로 또 육신과 모든 정신의 에너지를요, 마음의 에너지를 싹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참 중요한 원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교회 권사님 한 분 중에 이제 지금 오늘 내일 한 분이 있는데 육십 대 초반 조금 넘었어요. 육십 대 중반 좀 안 되는데 이분이 참 이런데 늘 뭐 가정에 이런 게 예수 믿어도 일이 많잖아요. 또 막 뭐 자녀들은 마음대로 안 되고 그러니까 이게 알게 모르게 힘들어요. 그래서 뭐 식사하는 거나 이런 게 늘 막 마음에 어, 이런 여러 가지 힘든 부분이 있으니까 잘 넘어가지도 않고 그러니까요. 에너지도 없죠. 호흡도 안 되지 않으니까. 참, 이게 너무 면역이 떨어진 거예요. 그러다가 암이 좀 한 개 생기면 너무 빨리 퍼지고 퍼지니까 이걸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길 힘만 있으면요. 암을 해가 치료하고 암 항암하고 뭐 뭘 하든지 아니면 뭐 자연적으로 하든 간에 힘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속에 좀 면역도 회복시키고 뇌를 살리는 아주 중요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 속에 우리는 조그만 힘을 가지고 오면, 그래서 우리가 힘이 빠지면 사역 못합니다. 우리는 조금 약간 뭐가 좀 부족하더라도 하나님 쓰시는데 우리가 면역이 없고 우리 건강이 안 되지면 하나님 쓰실 수 없거든요. 물론 그것은 같이 사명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명자는 자기의 이 건강관리나 이런 것도 필요합니다. 내가 그냥 뭐, 뭐 뒤로 빼고 깨를 쓰고 뭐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조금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조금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역을 기도 중심으로 호흡 중심으로 이렇게 하다 보면요, 조금 힘이 하는데 오히려 더 큰 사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응답받는 축복이 있길 바라고, 그러다가 우리 스님들이 이제 음식, 그렇죠. 성경에도 보면은 율법적으로 뭐 돼지고기를 먹지 마라, 어떤 고기를 먹지 말라, 어떤 짐승을 먹지 말라, 이 죽이잖아요. 그게 다 전부 그게 건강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여러 가지 어떤 균과 뭐 이런 것도 관련되어 있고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음식의 부분들, 꼭 아파야만 음식 부분 아니라 미리 음식과 또 아프면 아플 때 또 필요한 부분들도 우리 함께 하면서 우리 본인의 몸에 맞는 것과 또 의학의 과학적으로 맞는 것, 누가 좋더라, 뭐 이게 좋더라 하지 말고 또 여러분의 몸은 조금만 우리가 아, 여러분, 어, 보살피면서 응답받고 어, 인도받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제일 좋은 건 골고루 뭐 이렇게 뭐 영양소 골고루 다 먹는 게 좋습니다. 그렇죠. 어떤 데는 또 너무 날 것을 먹는 것도 안 좋을 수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또 날 것 먹어도 좀 좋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입니다. 과일을 뭐 먹으라면 요즘 너무 뭐 이상한 많은 들이 정보들이 있으니까 그것들은 우리 스님들이 더 전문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이 이제 한번 여러분만의 응답받고, 또 어떤 데는 그 사람하고 이야기하면서 그 사람이 맞는 음식의 부분들 조절해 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나머지는 운동의 부분이죠. 일단 중요한 건 약간 살 의지가 있는 게 운동이거든요. 내가 좀 이런 부분을 회복해야 거라, 아니면은 내가 좀 힘을 키워야겠다, 이런 의지가 있는 것이 운동의 한 부분이 참 중요한 부분들이고, 그래서 좀 걷기든지 뭐 유산소 운동이든지 좀 땀 흘리는 운동이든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이제 근육 운동이 되는 거. 결국 아파 보니까 이렇게 뭐 저는 잘 모르지만은 사람들 아파 보니까 근육이 많이 있느냐 없느냐 또 다르더라고요. 그런 그런 것부터 해서 여러 한데 유 목사님이 이런 부분 속에 근육도 운동해야 되고 뭐도 해야 되는데 중요한 건 몇 가지다. 균형과 탄력과 리듬이다. 그런 부분을 한번 생각해 가면서 우리가 또 나름대로 지교해서 같이 운동도 하고 뭐 어떤 데는 걷기도 하고 맨발 걷기도 하고 뭐 물도 많이 마시고 뭐 여러 가지. 어떤 사람은 또 어떤 신장이라는 게 물 많이 마셔서 좋은 사람이 있고 안 마셔야 되는 사람이 있고 많은 거죠. 그런 부분들은 우리 선생님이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잘 참고하시면서 또 인도받으시면 되고요. 그러나 일단 우리가 묵상과 치유의 시스템을 만드는 데 필요한 부분이 아니겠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론적으로 우리 귀한 스님들이 정말 생명과 은혜가 풍성할 수 있도록 묵상하고 하나님의 사명이 넘쳐서 실제로 성령의 역사로 보좌의 축복으로 임하는 그 치유 사역과 생명운동의 사역이 되도록 시스템을 만드는 지교회. 그래서 이런 지교회가 빌립보에, 또 이런 지교회가 성령의 역사로 데살로니가에, 이런 지교회가 고린도에, 이런 지교회가 에베소에, 그리고 로마에 쭉 일어났듯이 정말 사람 살리고 모든 것이 회복되는 이 지교회가 여러분 현장에서부터 일어나고, 또 저와 또 우리 태재관 스님이나 또 마음 중심 있는 분들 함께 순회하면서 그 부분을 계속 도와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조금 우리 내년부터 좀 구체적인 우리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응답하고, 또 여러분 주변의 현장에 이제는 조금 모여서 하면요, 혼자서 이렇게 해보면 알잖아요. 모여서 이제는 조금 시간이 낭비하는 것 같아도, 시간이 없는 것 같아도 모이면 오히려 시간이 더 많고 오히려 더 많은 힘이 생기고 회복이 되고 또 제자들이 생겨서 오히려 더 좀 재밌는 많은 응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많이 쉬었고 또 다락방이 이런저런 것 때문에 또 새롭게 응답받을 아주 중요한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남은 자로 절대 제자로서 응답받을 시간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가장 좋은 계획과 시스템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교사들, 또 우리 주변의 학생들, 부모들 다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런 걸 놓고 묵상과 치유 시스템 왜 필요한지는 알지 않습니까? 정말 왜 우리가 해야 되는지 지금 시간표 속에서 이런 지교회를 먼저 중심을 가지고 해야 되는지 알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현장에 보면은 정신적으로 조울증, 우울증, 집착, 분산, 뭐 그 외에도 이미 장애 있는 사람 너무 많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중독에 뭐 마약부터 해서 게임 중독, 문화 중독, 어, 이상한 중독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 몸이 이미 쇠약해져 있고 신경과 의지가 약해져 있고 이 삶의 문제가 많고 인간관계 문제가 많은 부분이지 않습니까? 이걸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복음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묵상과 치유하는 지교의 이 응답을 놓고 지금부터 기도하면서 우리 하나하나 세워갑시다. 그리고 우리 현직 선생님들도 우리가 이런 걸 놓고 우리 지역에 세우고 또 다른 옆에 있는 지역에도 조금 뭐 우리가 차로 요즘 가면요, 이십, 삼십 분씩 가면은 많이 갈 수 있거든요. 한 시간씩 가면 굉장히 멀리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 가서 우리가 함께 섬기면서 예전에 초기에 우리 다락방 운동을 했을 때 진짜 우리가 학교생활 다 하면서 밤낮으로 우리가 훈련도 받고 주일날 갔다 오기도 하고 또 새로운 지역에 가기도 하고 또 우리 교사들끼리 모여서 포럼했는 이런 이야기를 저는 많이 들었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응답이 있었습니까? 그래서 이런 바로 새로운 응답을 놓고 우리부터 새 힘을 넣는 보좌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되기를 기도하고 응답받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스님들과 함께 포럼하며 응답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정말 묵상과 치유의 이 귀중한 운동을 통하여서 하나님 새로운 응답받는 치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